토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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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몬스터 뭔지 알아? 몬스터? 응? 토리야, 오늘 몬스터 봐야 되는데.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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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몬스터. <laughs> 빨리 던져? 빨리 던져줘? 응? 아야, 아야야야야, 아야야. 빨리 던져주라고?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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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잠깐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우리 토리. 오늘 토리, 어, 등록하고 왔지? 응. 칩 주사 맞았지? 엄청 아팠지? 관심이 없구만. 응? 토리, 자, 간다? 간다? 가자. 토리야, 자, 오늘 병원 갔다 왔지? 우리 토리, 응. 밥 먹고 약 먹어야 되지? 어구 이뻐라, 어구 이뻐라. 어구 잘 먹네. 어구 잘 먹네, 어구 잘 먹네. 우리 토리 밥도 잘 먹네, 우리 토리. 어구 잘 먹어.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자. 응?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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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토리, 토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물 먹고 와. 토리 물 먹고 와. 어? 토리야, 물 먹고 물. 물. 물 저기 있는 물. 쳐다보지 말고 물. 물 안 먹을 거? 어구 잘 먹네 우리 토리. 다 먹었죠? 토리야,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laughs> 잠깐 기다려, 토리 잠깐 기다려. 앉아. 토리 앉아. 앉아. 아니야, 아니야. 토리 앉아. 앉아. 어, 말을 안 듣네, 우리 토리가. 응? 토리 앉아. 싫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장난감. 앉아. 응? 이놈의 새끼. 앉아. 손. 앉기 싫구나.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오, 착해. 놀고 싶어? 앉기 싫어? 간다. 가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힘들어.